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무쏭입니다. 네, 군주클래스 성패 9일차 영상이고요. 네, 66렙에 92% 달성했습니다. 아마도 내일 영상으로는 67렙이 돼 있을 것 같고요. 어제 제가 조금 일찍, 네, 어제 와이프랑 같이 저녁 때 한 잔을 하고, 네, 그대로 그냥 벗당 돌려서 자고 일어나니까 경험치를 꽤, 어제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돌렸더니 한 50, 60% 먹고 달성해놨는데, 아마도 그리고 이제 오늘은 금요일날 어제 00시 이후부터 자정부터 해서 이제 그 라스타바 던전 입장이 가능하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내일은 라스타바 던전 또 열심히 돌려가지고 또 이거 라스타바 던전 이걸 완료를 하면 네, 저기를 할 것 같네요. 레벨업을 할 것 같네요. 그리고 나머지 5만 3층, 그 다음에 상아탑 그신까지 좀 이렇게 해가지고 네, 한번 노려보고, 어제 제가 그신을 일찍 잠드는 바람에 그신을 못 돌렸구나. 이 그신이 변수네요. 이게 또 축복부여 이게 있어서 어제 그렇게 한데, 오늘은 네, 라스타바 던전, 네, 이거를 또 중점적으로 좀 돌려볼 계획입니다. 여러분들도 캐릭 많으신 분들 되게 바쁘시겠어요. 어쨌든 잘 또 돌리셔가지고 네, 라스타바 던전에서 또 좋은 또 아이템 잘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핫타임 있죠. 핫타임 있으니까 네, 불금을 맞이해서 또 득템과 함께 네, 즐거운 금요일날 되시길 바라겠고요. 저도 만약에 지금 제가 어제 뭐 매번 영상에서 좀 보여드리는데, 이제 네, 저도 딱 그 <laughs> 합성 성공만 하면 네, 희귀 3장 되고 하면 좋을 텐데, 정말 너무 너무 마렵다고 하나요? 요즘 말로 말해 너무 그 희귀 4장이 마렵습니다. 실패하면 또 바로 <laughs> 확정적으로 영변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마렵고요. 네. 그리고 혹시나 오늘 운 좋게 라스타바 던전에서 또 변신 카탕자를 또 얻게 되면 또 중복도 3장이 되고 해서 되게 또 어쨌든 설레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어쨌든 네, 득템 많이 하시고요. 또 어떻게 지나다 보니까 벌써 또 불금입니다. 네, 누구보다 행복한 불금 되시기 바라겠고요. 네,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